오늘 토요일이네요. 에스겔서 십삼 장. 오늘 이 말씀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이십삼 절까지 있어요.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주님, 우리 참으로 가을 좋은 계절에 더욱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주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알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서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이제 갓난아이 이제 머물지 말고 말씀을 통하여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런 말씀으로 커가는, 자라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가족들의 일정을 주님 지켜주시옵시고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겔서 십삼 장이에요. 에스겔 십삼 장이 그 어리석은 대언자, 그러니까 거짓 대언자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대언자, 예언자. 자, 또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주님의 말씀이, 개역성 여호와의 말씀이 사람의 아들아 에스겔아, 예언하는, 대언하는 이스라엘 예언자들을 대적하여 대언하고, 그러니까 대언, 예언. 이제 큼정년은 대언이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보통 이제 미리 예자, 또 그러니까 담을 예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대언, 대, 대신 전한다, 아, 한다고 할 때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돼요. 뭐, 응? 왜 대언을 예언으로 했냐 그렇게 트집 잡기보다, 그러니까 대신 전하는 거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예언의 의미로 받아들이면 돼요. 대언하는 자들을 대적하여 대언하고, 이스라엘의 대언자들을 대적하여 대언하고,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대로 대언하는 자들, 거짓 대언자죠. 자기 마음대로 지멋대로 말해요. 그러니까 성경하고 다른 말을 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뭔 얘기예요? 어, 이 세상은 어, 마귀의 왕, 마귀가, 마귀가 통치하는 이 땅을 갖다가, 어, 뭐 우리가 이 땅에서 뭔가 잘 먹고 잘 살아야 한다는 거, 또 특히 그 정치 목사들, 그들 거짓 대언자들이에요. 마음대로, 마음에서 나오는 대로 대언했는데 너희는 말하기를 너희는 주의 말씀을 들으라. 그들에게 경고하는 거예요. 거짓 대언자들에게 주의 말씀을 들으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 아무것도 보지 못한 채 자기 영을 따르는 어리석은 대언자들에게 화가 있을지. 자기 영, 하나님의 영이 있고 성령이죠. 마귀 영이 있어요. 근데 자기 생각, 자기 영, 자기 생각을 따르는 어리석은 대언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지 좋을 대로 말하는 자들. 그러니까 성경을 알지 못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우리는 뭐예요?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었을 때는 세상에서 고난당하고 불이익 당하고 그런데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산다는 거, 그 거짓 대언자들이에요. 오 이스라엘아, 네 대언자들은 사막의 여우들 같으니라. 황무지의 여우들, 나쁜 놈들이죠. 아주 여우들. 너희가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주의 날에 전쟁 중에 서게 하려고 이스라엘의 집을 위하여 울타리를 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 않았다. 예루살렘 성이죠. 예루살렘 성이 지금 위태롭습니다. 그곳에 올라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파수꾼 역할을 하지도 않고 주의 날에 전쟁 중에 서게 하려고 이스라엘의 집을 위한 울타리를 치지도 아니하고 방벽도 치지 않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도는 울타리죠. 기도도 하지 않고, 음? 파수꾼의 역할도 하지 않은 거짓 대언자들. 지금 한국교회 거짓 목사들. 그들이 헛된 것과 거짓 점괘를 보고 이르기를 주가 말하노라 하였으나, 거짓 것, 헛, 헛된 점괘, 헛된 것, 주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느니라. 지금 한국에도 그렇습니다. 절반 이상의 목회자들은 훨씬 이상이죠. 어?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들이에요. 주님께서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느니라. 또 그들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들이 그 말을 확증할 것을 바라게 하였느니라. 그러면서 편을 편 먹는 거예요. 같은, 같은 편. 그러니까 막, 어? 같이 막 연합해가면서, 어? 거짓말을 막 쏟아붓는데 거기에 한두 사람이 말하면 안 되니까 좀 더 막, 어? 자기 거짓말쟁이들을 모으는 거죠. 그래서 그 말을 확증할 것을 바라게 했느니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음에도 주님께서 불구하고 너희가 이르기를 주가 그것을 말하노라 하나니, 주님을 팔아먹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는데. 그런즉 너희가 헛된 환상을 보지 아니하였으며 거짓 점괘를 맞이 아니하였느냐. 그러니까 헛된 환상, 거짓 점괘. 그들이 뭘 봤어요. 환상에서 뭘 보고 꿈에서 뭘 보고. 근데 그것은 마귀가 준 거야. 하나님이 주지 않은 거야. 아니면 자기 영이. 사람들이 뭘 바란단 말이에요. 자기가 계속 뭘 바랐을 때, 어? 꿈으로 여러분들이 막 어떤 걸 막 소망해도 보세요. 막 어디 막, 어? 대학 어떤 시험에 막 합격했다는 그런 걸 쓸 때는 어떤 날은, 어떨 때는 그것이 합격한 걸로 보여준다니까. 아, 무조건 뭐 하나님이 보여줬다고. 그러므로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헛된 것을 말하고 거짓을 보았은즉. 헛된 걸 말하고 거짓을 보았은즉. 뭐 잘 될 줄 믿습니다. 무조건 잘 된대. 무조건 잘 된대. 응? 거짓을 보았은즉 헛된 것, 거짓 것. 보라, 내가 너희를 대적하노라. 주님께서 거짓 대언자들을 대적하는 거예요. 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헛된 것을 말하고. 지금 보면요, 저도 신학교에서 그냥 무조건 복을 빌어주래요. 무조건. 무조건. 무슨 얘기예요? 그냥 저 어디 시장 같은 데 다니면서 전도지 가지고 다니면서 막 정말로 또 이렇게 말했다가는 어? 그 인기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어? 시집가지 못할 사람들 자기가 보기에 막 금년에 시집 갑니다. 금년에 시집 꼭 갈 겁니다. 그렇게 어? 복을 빌어주면 그 여자가 시집 못 갈 줄 알았는데 시집을 금년에 진짜 가면은 그건 그냥 당신을 위해서 그냥 충성을 한다. 그렇게 가르친다니까. 예? 아유, 헛된 것을 말하고 거짓을 말한다. 내 손이 헛된 것을 보고 거짓을 점치는 대언자들의 임하니라. 그럼 재앙을 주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헛, 헛된 것을 보고 거짓을 점치는 대언자, 헛된 환상. 그들은 내 백성의 집회 중에 있지 못하며 이스라엘의 집에 기록 문서에도 기록되지 못하고 이스라엘의 땅에 들어오지도 못하리니 내가 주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회중에 참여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 나중에 그들은 뭐예요? 응? 거짓 대언자로서 하나님과 함께 하지 못하는다는 얘기예요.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안이 없는데도, 여긴 여기 에스겔서니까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인데 오늘날로 볼 것 같으면 주님의 자녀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을 유혹하여 평안이 없는데도 평안하다 하였으며 한 사람이 벽을 쌓았고 보라 다른 사람들에게 제대로 섞지 않은 회반죽으로 그 벽에 발랐도다. 평안이 없는데도 평안하다. 뭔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란 말이에요. 기도할 때고 같이 한국교회 같은 경우는 어, 정말 회개운동이, 미스바의 회개운동이 있어야 해요. 한국에. 어? 하마터면 저 사이비 종교 어? 이단이 판치는 나라가 될 뻔했다고. 어? 그런데도 평안하다 평안하다가 어? 뭐 우리나라가 막 국군이 뭐, 쇠, 어? 뭐 최고조에 달했다, 뭐 아주 저 기독교 정치 목사들 아니면 그 에? 어떤 특정 세력에 종, 종교 세력에 특정 세력에 붙어갖고 정치 세력에 다른 사람들이 제대로 섞지 않은 회반죽으로 그 벽에 발랐도다. 그러니까 회반죽은 벽에다가 바르는 회반죽은 배합이 잘 돼야 해요. 시멘하고 시멘트하고 모래하고 물하고 배합이 잘 돼야 하는데 회반죽이 되지 않은 걸 바른 거예요. 무슨 말씀의 균형이. 말씀의 균형이 있어야 하고 말씀이 뭐예요? 바르게 나누어서 말씀을 잘 적용을 해야 하는데 그냥 좋은 말만 갖다 뽑아가지고, 응? 뭐 시멘트만 갖다 그냥 몽땅 해놓으면 그것이 성을 짭니까? 모래나 어떤 물 이런 배합이 잘 돼야 하는 거예요. 제대로 섞지 않은 회반죽으로 벽에 바른 자들의 이르기를. 그러니까 말씀을 제대로 온전히 전하지 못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여기저기 흩어놓으셨다고. 말씀을. 그랬을 때 부지런히 공부해서 목사가 하는 것 그거예요. 말씀으로 반죽을 배합을 잘 해가지고 성도들을 먹여야 하는데 아까 어? 뭐 시멘트, 모래, 물이 섞지 않은, 자갈이 섞이지 않은 어? 그냥 좋은 것만 갖다가 어? 부들부들한 시멘트만 갖다가 어? 바르면 그, 그게 무너져 버리지, 비 오면.
그 벽이 무너지리라 넘치는 폭우가 있으리로다. 오, 큰 우박들아 너희는 떨어지리로다. 폭풍이 그것을 부수리로다. 어, 거짓된 환상 아니면 점괘, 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어? 온갖 그런 자들. 보라, 그 벽이 무너진 즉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벽에 바를 쓴 회반죽이 어디 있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사람들이에요. 아, 왜 이따, 이따구로 해놨어? 아, 왜 이따구로 반죽을 해놨어? 벽이 그냥 쉽게 무너져. 그러므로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친히 격노하여 폭풍으로 그것을 부수고 친히 분노하여 넘치는 폭우가 있게 하며 친히 격노하여 큰 우박이 그것을 소멸시키게 하리라. 재앙이죠. 이처럼 너희가 제대로 섞지 않은 회반죽으로 바른 그 벽을 내가 허물어서 땅에 무너져 내리게 하고. 말씀을 뭐예요? 바르게 나누어요. 바르게 나누어야란 말이에요. 유대인에게 한 말인가? 우리 크리스찬에게 한 말인가? 아니면 불신자들에게도 한 말인가? 구약인가? 신약인가? 아니면 대환란에 관한 얘기인가? 천년왕국에 관한 얘기인가? 영원세상에 관한 얘기인가? 어? 마지막 때 천사들이 하는 소리를 갖다가 어? 육육육 표 받지 마, 표 받지 마라, 천세, 세, 천사가 화, 화, 화 있을지어다. 환란 중에 하는 말을 지금 끌어다가 지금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그냥 여기 전주에 보면은 육육육 표 하나 가지고 교회 그냥 건물을 교회를 그냥 어? 어? 수백 평 그 건물을 세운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 이들은 회반죽을 제대로 섞지 않은, 말씀이 균형 잡히지 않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 너희가 그것의 한가운데 소멸되리니 내가 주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님은 뭐예요? 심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이와 같이 내가 내 진노를 그 벽과 또 제대로 섞지 않은 회반죽으로 그 벽에 바른 자들이 이루고, 그러니까 거짓된 자들, 거짓된 자. 오늘날 정치 목사 아니면 온갖 어? 기복신앙에 아니면 신비주의에 빠져가 어? 뭐 impartation이 어찌고 어? 우리는 뭐예요? 주님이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그분에 대해서 아, 아, 아는 것이지, 말씀 구절구절마다 빼가지고 나한테 나한테 적용되는 거 조금만 말. 그러니까 성경의 삼만 천 구절 중에서도 한 오늘도 지금 어떤 지금 어, 권사님들 두 분하고 어, 한 두어 시간 넘게 얘기를 했어요. 정말 말씀에 그냥 보면은 몇 구절 해가지고 그 구절을 어? 막 일곱 번, 여덟 번도 설교를 하더래. 그 남자 권사님인데, 권사라고 부르죠. 거기서 그 권사님, 남자 권사님이 어? 여기다 또 제작스럽게도, 우리말로 제작스럽게도 그 옆에다 써놓은가 봐. 삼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칠일 설교, 이천이십오 년 매돌 설교, 일곱 번을 설교를 하더래. 최근 이 년 동안에 그 구절만 가지고. 그러니까 들어가도 보고 나가도 보고 맨 그런, 그런 얘기.
이들은 곧 예루살렘에 관해 대언하며 평안이 없는데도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의 환상들을 보는 이스라엘 대언자들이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는 에스겔한테 어떻게 그랬어요? 바벨론의 포로 경고를 했잖아요. 경고를. 어? 그런데 평안하다 평안하다는 거예요. 지금 뭐예요? 어? 잘 먹고 잘 살아요 지금? 막 국군이 튀었어요? 어? 아니면 뭐 어? 그래서 이 땅에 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야 하는 거예요? 주님의 공중에 주님께서 오실 때가 됐어요. 오실 때가 됐을 때, 어? 우리는 공중에 들림받아서 가지만 여러분의 가족들, 이번에 명절 때 입 열어서 전했습니까? 가족들은, 땅에 남은 가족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같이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너 사람의 아들아 에스겔아, 너는 이와 같이 내 백성의 딸들 곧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대로 대언한 자들을 향해. 어. 그러니까 백성의 딸, 딸들이죠. 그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백성의 딸들. 대언자들을 향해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아무런 말이나 짓거리는 자. 어? 내 얼굴을 고정하고 그들을 대적하며 대언하며, 대적하여서 대언해. 경계해가면서, 어? 어? 하나의 경고해가면서. 오늘 좋은 말만 해. 좋은 말만. 좋은 말만. 응? 이르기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혼들을 사냥하려고 모든 겨드랑이에 베개를 끼워매고 수거 만들어, 수건을 만들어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에. 이 겨드랑이에 베개, 베개를 끼워매고 수건을 만든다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부적 같은 거예요. 부적. 베개, 베개잎 사이에다 부적 같은 것도 하고 수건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전례나 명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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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뭐, 그, 그러니까 구약의 그 각각 명절이죠. 지금도 한국 교회도 무슨 뭐 월삭을 찾고, 어? 뭐 일천번제를 찾고, 어? 어떤 뭐 학위나 종교 행위들. 그러니까 전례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세상 것들, 철학이나, 어? 그런 것들, 그런 것들로 베개를 깨워 수건을 만들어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 위에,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 위에 두는 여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들 가지고, 아까 전례나 어떤 전통이나 어떤 절기나 어떤 철학이나, 어? 어떤 그 신비로운 것들, 어? 뭐 impartation, 어? 이런 것들, 그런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온갖, 어? 너희가 내 백성의 혼들은 사냥하면서 너희에게 오는 혼들은 구하려 살려드려야 하느냐. 뭐니까 내 백성의 혼들은, 여기서는 이스라엘이지만 뭐예요? 지금 우리 크리스찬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냥을 해, 노략질을 하면서 너희에게 오는 혼들은, 이교도들은 구하여 살려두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한국 보세요. 온갖 사이비 이단들이 그동안에 판쳤잖아요. 몇 년간. 어? 통일교, 어, 신천지, 어? 어? 저 불교 자승 같은 사람들, 어? 온갖 또 옆에서 또 남묘호랑개교 또 그 지도자들이 몇 명이 남묘호랑개교 있잖아. 어? 일본에서 통일교가 어? 퇴짜 맞으니까 한국에 와가지고 뭐 십만 명을 그쪽에다가 뭐 어? 한강 뭐 양평 그쪽에 어? 십만 명을 뭐 이주시키로 했다고 통일교도들을, 일본 사람들을. 어? 너희가 내 백성의 혼들은 사냥하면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너희에게 오는 혼들은 구하여 살려두려 하느냐? 여기에 누가 뭐예요? 한국교회 목사들이 하, 하, 같이 응? 같이 행동했잖아. 응? 부안해동했잖아. 너희가 몇 움큼의 보리와 몇 조각의 빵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 더럽게 만들고, 몇 움큼 보리. 그러니까 뭐예요? 제가 얘기했잖아. 정치 목사들 저도 나가 나가서 백만 원 준대. 나는 백만 원 준대. 다른 목사들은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준대. 나는 뭐 가서 연설을 할 만하다나? 내가 뭐 연설을 좀 할 만하대. 몇 년 전에 나한테 의뢰가 왔더라니까. 또 뭐 여기 뭐, 어? 무슨 당 지역위원장을, 어? 뭐 부위원장을 시켜준다고 거기 누가 또, 아이고. 몇 움큼 보리와 몇 조각의 빵. 그러니까 호주머니 채워주는 거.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더럽게 만들고 우리 주님을 너희의 거짓말을 듣는 내 백성에게 거짓말하여 죽어서는 안 될 혼들을, 우리 크리스찬들을 죽이고 살아서는 안 될 혼들을 구원하려 하느냐. 응? 영적으로 그런 얘기예요. 어? 피폐하게 하고. 그러므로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 베개들로 혼들을 사냥하여. 베개는 아까 부적입니다. 그 안에 감춰진 온갖 뭐 전통이나 어? 여러 가지 철학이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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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학 박사, 뭐, 아니면 뭐, 신학 박사, 뭐, 어찌고, 응? 온갖 뭐 교재들을 이렇게 교회 안에 말씀을 갖다가 몇 구절 인용해 놓고 교재들 써서 혼들을 사냥하여 날아가게 함으로 내가 그 베개들을 대적하노라. 내가 그것들을 너희 팔에서 떼어 찢어버리고 혼들 곧 너희가 사냥하여 날아가게 하는 그 혼들을 놓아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공중의 휴거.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년왕국에 나중에 데리고 가는 거죠. 또 내가 너희 수건들을 찢고, 아까 수건들은 얘기했죠. 어? 뭔가 거짓교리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부적이나 어? 어떤 거, 뭐, 뭐 온갖 점술적인 거, 지금으로 봐도 뭐 교회에 들어온 철학, 그 어떤 그, 아니 뭐 말씀은 몇 구절 넣도 않고 여러분 그 뭐, 뭐 알파코스니 뭐 두날개니 뭐, 어? 어? 여러분 교회에서 여러 가지 하는 거 있잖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며 그들이 다시는 너희 손에서 사냥감이 되지 않게 하리니 내가 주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로운 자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슬프게 하며 우리를 사악한 자에게 생명을 약속함으로 악한 자들 그들에게 약속함으로 그의 손을 강하게 하여 그가 자기의 사악한 길에 돌아서지 아니하겠다. 이단들을 강하게 했어요. 지금 이단들을 막 힘쓰게 하고 사이비 종교들이. 응? 그러므로 너희가 다시는 헛된 것과 신성한 점괘를 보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손에서 내 백성을 건져내리니 그리하면 내가 주인 줄 알리라 하리라. 내가 주인 줄 알리라 하는 말이 여러 번 나오죠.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인 줄 알지어다. 주님이 다 하신다는 말이에요. 오늘 이런 얘기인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책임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뭐예요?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교사가 거짓인가 참교사인가를 잘 보란 말이에요. 거짓 목자인가 참 목자인가를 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분별할 수 있는 것은 그건 뭐예요? 제가 자꾸 얘기하잖아. 달러, 유폐를, 유폐를 골라낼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날마다 화폐를 조폐공사에다 진짜 화폐만 보니까 가짜는 딱 봐도 알아. 금도 마찬가지예요. 진짜만 보다가 딱 가짜 보면 금 가지고 몇십 년 장사한 사람들은 딱 알아요. 가짜인지 뭐든지. 저는 그렇습니다. 설교 몇 편 들어보고 어? 이렇게 대화해보면 아, 그 사람이 거짓말하는지 진짜라는지 말씀을 가지고 왜곡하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그 능력을 가져야 해요. 여러분들이. 그러려면 뭐예요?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이제 찬바람이 불잖아요. 또 부지런히 등한시 하지 말고 말씀 공부에 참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승리한 하루가 됩시다. 말씀 맺습니다.